안녕.
안녕하세요. 드디어 나왔습니다. 드디어. 아우, 죽는 줄 알았어요.
대식이가 확진이 됐습니다. 그리고 지금 10일 만에 지금 밖에 처음 나온 겁니다. 한 줄 떠 이제?
네.
열흘 동안 촬영을 못했어요. 열흘 동안 촬영을 못하고 웃긴 거는 대식이가 선견지명이 있어요. 형 걸릴 것 같으니까 영상 좀 찍어놓죠. 그 말하고 막 찍은 다음에 확진이 됐습니다. 물론 저는 이제 집에서 계속 편집만 했고 저도 열흘 동안 계속 아침 저녁으로 테스트를 계속 했는데 저희는 다행히 한 줄만 나와서 그냥 집에서 편집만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나왔습니다. 드디어.
마스크 내리시면 안 돼요.
커피 마시게 말하지 마 너.
쓰고 마셔요. <laughs> 아, 주위에 3차 맞으신 분 다 걸렸거든요?
난 안 걸렸잖아.
그러니까 형이랑 마지막으로 밥도 먹었는데 강철 체력.
저는 면역력이 좋아요. 그래서 걸리지 않았어요. 아이들은
애들이 안 걸렸어요.
안 걸렸구만.
진짜 다행이죠.
애들도 계속 테스트했고
계속 테스트했고 알코올을 날마다 엄청 뿌렸죠. 뭐 만진 곳, 누운 곳, 알코올 하루에 한 통씩 썼습니다.
마스크는 항상 끼고 있고.
예. 근데 그렇게 해도 걸리는 사람도 걸리잖아요, 오미크론이.
난 안 걸렸어.
<laughs> 우리 아이들과 형은 강철 체력.
증상은 어땠어?
가벼운 목감기.
와이프는?
둘 다 가벼운 목감기. 뭐 열도 안 나고요. 진짜로 검사 안 해봤으면 몰랐을 것 같아요. 증상이 없으니까 더 무서워요.
나 네 전화 받고 헛수신이라고 정신없었어. 깜짝 놀라갖고.
모르겠어요. 아픈 사람들은 너무 아프게 지나가니까 그래도 조심해야죠.
무증상이 진짜 위험한 거야. 자, 코로나도 이제 한번 걸려갖고 나섰으니까 오늘은 또 몸보신을 한번 해야지.
맛있는 거 먹으러 가나요?
안 알려줘.
<laughs>
자, 10일 만에 나왔으니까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오늘 형이 맛있는 거 사줘.
감사합니다.
오늘은 맛있는 삼계탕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
몸보신 제대로네.
삼계탕 먹고 빨리 촬영 재개해야지. 영상이 없어 이제.
<laughs>
삼계탕 먹으러 가시죠.
가시죠.
대식아 타. 에스코트 타. 오늘도 평화로운 품형.
언제 나온가 했어요. 근데 진짜 평화로운 거 맞을까요?
맞겠지?
누군가는 코로나랑 전쟁 중인데.
너?
네, 제가 그러고 왔네요. 승리했습니다.
진 거지 걸리면.
아, 그런가? 가깝군요.
뭐가?
식당이 가까워요.
가끔 오거든.
안녕하세요.
문 열어놓고 먹는 게 차라리 낫겠네요.
안전하지.
네.
형이 그래서 섭외를 했지.
섭외하셨어요? <laughs>
섭외했지 형이. 그럼 이렇게 몸보신 하려고 지금 안전을 위해서. 메뉴.
메뉴가 어디 한국 산장에 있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
삼계탕이 마 삼계탕이 있고 매생이 삼계탕이 있어. 벌떡탕도 있다. 먹을래? 벌떡탕? 벌떡 하면 뭐 생각나지 않아?
뭔지 몰라서
벌떡? 들썩들썩. 어떻게?
어떻게 못 도와드리겠다.
<laughs> 그럼 마삼계탕?
<laughs> 네네.
마삼계탕 하이다. 몸보신 해야지. 대식이나 고생했으니까 집에서 고생했으니까 삼계탕 먹어. 이렇게 삼계탕을 시켰고 또 음식 나오는 대로 음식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형 그거 아세요?
뭐?
<laughs> 베트남이 코로나 치료제가 풀렸어요. 정식 약을 카피해서 파는 거 지금 약국에 다 풀렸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처방 받을 수 있으니까 혹시나 심하신 분들, 중증이신 분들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확실한 정보요?
네. 저는 중증이 아니어서 안 갔습니다, 병원. 다행이지 않아요, 그나마? 혹시라도 형이 걸리실까 봐. <laughs>
나 안 걸릴 거요.
제가 이제 로컬 더 깊숙한 곳으로.
혼자 가. 혼자 가, 혼자.
<laughs>
나 베트남에서 삼계탕 처음 먹어. 마 삼계탕을 시켰는데 어우, 끈적끈적한 마가 잔뜩 들어간 것 같아요.
여기는 한국이라도 믿겠는데요, 사람들한테?
국물부터. 더 낚았다. 바로 낚았다. 나섰는데 또 낚았다.
앞으로도 안 아플 예정.
어우, 장난 아니야. 베트남에서 처음 먹은 삼계탕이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? 와, 환자는 넌데 내가 먼저 먹네. 환자도 아니지 뭐, 다 나았으니까.
그렇죠.
어우, 장난 아니다.
어우,
장난 아니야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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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데? 이걸로 먹자. 몸보신 해야지.
뜨거워서 좀 천천히, <laughs> 천천히 먹으려고.
아, 뜨거울 때 먹어야 맛있지.
<laughs> 근데 이게 지금 그림이 복날 그림인데 한국에 계신 분들이 공감을 하실 수 있을지 <laughs> 모르겠어요.
아, 진짜 뜨겁다. 방금 입천장 싹 됐어.
그럼 저도 먹어볼까요?
빨리 몸보신해.
알겠습니다.
빨리 먹자. 뜨거우니까 조심해.
와,
야, 이 마 국물 이거 예술이다.
들깨 냄새도 엄청 강하게 올라오는데요?
들깨가 안 들어갔는데도
아, 코가 이상한가? <laughs> 그건 좀 있더라고요. 맛을 약간 다르게 느끼더라고요. 그래도 그 와중에 달고 짠 걸 느꼈으니까 얼마나 다행이에요. 집에 있는 동안 오미크론 검색할 수 있는 건 다 검색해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렇게 지나갔습니다. 형 주위 분들은 없어요?
너밖에 없어, 걸린 사람.
아, 제 주위에는 전부 다인데 제가 사람을 잘못 만났나 봐요. <laughs>
그리고 네가 최초일걸?
형 주위에서요?
아니다, 아니다. 동선이 있구나. 쌍둥이 있구나.
네. 아니, 오미크론으로.
오미크론 처음이고.
근데 진짜 제 주위에 형 빼고 대부분 네.
확진? 형, 막 항상 소독하잖아.
<laughs> 강철 체력.
저녁에 항상 소주로 소독을 하기 때문에 걸릴 일이 없지.
검증된 바는 없지만 <laughs> 알코올 소독.
밖에 안 나갔잖아. 집에서만 거진 집에서 마시고 그러니까 위험하고 그러니까.
혼자서요?
원장님들이랑 밥 먹으면서 같이 반주로 이렇게 봉쇄 때랑 똑같았어 뭐.
아, 형, 어우, 몸보신 제대로 되네.
맛있어?
네.
많이 먹어.
이제 힘을 얻어서 로컬 깊숙한 곳까지. <laughs>
거기 들어가서 뭐 하려고 그래?
사실 먹어보고 싶은 게 많죠. 이제 마약 옥수수, 마약 오징어, 전갈, 아니 전갈 아니고 참새고기, 쥐고기. <laughs>
미친놈이네.
근데 형 개구리 드셔보셨어요?
그거 왜 먹냐? 이렇게 먹을 거 몸에 좋은 거 이렇게 놔두고 뭔 개구리 같은 소리 하고 있어.
직원이 주니까 안 먹을 수도 없잖아요.
난 축구는 저도 안 먹어.
아, 저는 미안해서 직원 그래도 한 입 먹어줬거든요. 닭고기 맛이었어요. 흙냄새 나는 닭고기 맛.
많이 먹어.
<laughs>
구독자들이 그러면 싫어해, 임마.
댓글 달아주세요.
혐오하셔.
댓글 달아주세요. <laughs>
야, 근데 맛있다.
진하네요.
연하고.
10일 동안 심심하셨겠어요.
심심했지. 맨날 우울해했지. 난 안 걸렸는데 나는 왜 못 나가지?
혼자 여행을 떠나시려고 하셨다는.
진짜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너 연락 오기 전에 아, 대식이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혼자 붕 따고 가야겠다 하고 준비하고 있었어.
예.
짐 싸고 있었어. 근데 네가 한 줄 떴다고 딱 얘기하니까 지금 다시 풀었지.
저를 버리시려고.
벌려고 한 게 아니고 뭐라도 찍어야 할 거 아니야 지금.
<laughs>
영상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지금 3만 명이 넘어. 지금 4만 명 가까이 되시는데 근데 왜 조회수는 만대요?
곧 실버 버튼.
뭐?
받아야 될지 사야 될지.
사오라니까 라자다에서.
<laughs> 아, 양이 진짜 많네요.
우리나라 삼계처럼 작은 닭이 아니야. 거진 치킨닭 수준이야.
아, 형 닭 육회 드셔보셨어요?
안 먹어.
진짜 맛있어요.
그 정도야?
네, 닭 가슴살로 육회를 주거든요. 진짜 맛있어요. 제가 먹고 한번 실려갔었는데
맛있어서?
신선하지 않았던 육회라서 먹었던 일행 모두가 식중독에.
아, 진짜?
<laughs> 네, 그 뒤로 한동안 육회를 끊었었죠.
닭육회?
네, 닭 육회가 있는지 사람들이 모르더라고요.
아, 나는 들어는 봤지. 광주에 그런 게 있다라고 얘기는 들어봐갖고 알고는 있는데.
제가 갔던 집이 그랬고 진짜 맛은 있어요. 진짜 맛있었어요.
사와.
알겠습니다. 형이랑 나중에 광주를 가서 <laughs> 제가 먹는 거는 광주인데 군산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.
군산이면 막 먹는 거나.
<laughs>
군산에 백반집 가도 한 끼를 먹어도 반찬이 12가지야, 이 자식아.
광주 16가지.
어.
<laughs> 근데 반찬이 그렇게 많이 나올 필요가.
없지. 근데 그렇게 또 안 주면은 손님들이 서운해.
그렇죠.
제가 살 쭉 찢어가지고 이 소금 간 맞춰가지고 먹어봐. 진짜 맛있다. 영양죽이다, 영양죽. 이 마가 또 남자 몸에 그렇게 좋대. 우리 대식이 셋째 가져야지.
아우, 쓸 일도 없는데. <laughs>
옛날에 진짜 이 마 비쌌어. 지금도 비싼가? 천만가 뭐. 천만가. 아.
몸보신. 아우, 제대로네요.
이 찹쌀하고 깍두기하고 잘 어울리네. 요런 느낌. 아이고, 아유, 걸쭉하니 맛있다. 짠치 네가 다 먹었냐?
네. 잠깐만. 일부러 저 하나만 먹었어요. 다른 거 손 하나도 안 대고. 형이랑 안 겹치려고.
이 공간에서 마스크 내리고 있는 것만으로도 이미 아, 죽인다.
진짜 뜨거운 거 잘 드시네요. 했던 이야기 또 하고 또 하고 하지만. <laughs>
훈련받았다니까. 나 임천장이
없어요? <laughs>
이미 날라갔지. 아, 이거 맛있다.
대식이 많이 먹었어?
잘 먹었습니다. 양이 정말 많아요.
아, 근데 너무 맛있으니까 다 들어간다, 들어가긴.
네.
대식이 때문에 또 그냥 못 모시겠네.
덕분에 몸보신 잘했습니다. 힘이 납니다.
응? 이제 아프지 마.
이제 진짜 형만 안 아프시면 됩니다.
아프길 바라는 사람처럼 얘기하는 거야.
시국이 시국인지라.
아프지 말아야지.
알갱이 여러분도.
오늘도 이렇게 대식이랑 오랜만에 확진 후, 격리 후, 완치 후 오랜만에 만나서 몸보신 제대로 했습니다. 너무 맛있네요. 대식아, 만족해?
네. 대만족.
대만족.
네. <laughs>
우리 알갱이 분들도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고요. 걸리시더라도 몸조리 잘 하시면서 잘 버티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건강한 대식이와 다시 즐겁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로컬 깊숙한 곳으로.
는 위험함. 로컬 가지마 인마. 지금 위험해. 분명도 위험한데.
알겠습니다.
그럼 구독, 좋아요. 좋아요.